방구석 IB 영어 채널 시청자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거의 대부분의 IB 학교에서 다룬다라고 말을 해도 무방할 정도로 현재 IB 교육과정과 또 문학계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작품, 원제는 Handmaid's Tale, 시녀 이야기라는 작품에 대해서 소개를 할까 해요. 국내에서 황금가지 출판사에서 이렇게 번역본이 출간되어서 미리 읽어보셔도 좋고요. 넷플릭스 드라마 시리즈로도 제작이 되었다고 하니 먼저 시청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죠. 먼저 이 작가 마거릿 앳우드는 소설뿐 아니라 시도 유명한데요. 현재 국제학교에서 가장 많이 다뤄지는 그런 작가입니다. 작가는 캐나다 출신으로 뉴욕에서 대학 생활을 하면서 환경의 파괴나 도심화, 환경오염, 그리고 인간의 파괴성과 잔인성에 대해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환경과 관련된 시와 이렇게 여성의 성권력화와 미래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그 출산 문제가 대리출산으로까지 이어지는 그런 디스토피아 소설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현재 국제학교와 또 문학계에서 가장 많이 읽히는 시인이자 소설가, 영문학 작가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시녀 이야기라는 제목을 보면 어떤 게 떠오르나요? 중세시대의 신분제? 그런 것들이 먼저 떠오르시나요? 먼저 이 소설의 배경은 과거의 역사적 배경이 아니라 지독한 환경오염으로 인해서 출산을 할 수 있는 여성의 비율이 급격히 줄어들면서 출산이 가능한 일부 여성들에게 시녀라는 이름으로 대리출산을 강요하고 성을 권력화하고 여성의 신체를 마치 성관계나 아니면 출산을 위한 도구로만 사용하는 그런 잔인한 미래세계, 디스토피아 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처음에 이 책을 다룰 때 그런 성적으로 또는 잔인한 장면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이 작품을 다루기에 좀 고민을 했는데요. 작가는 오히려 이러한 잔인한 장면들을 노골적으로 묘사함을 통해서 이러한 일이 우리 사회에 절대로 일어나서는 안 된다는 것과 지금도 이 사회의 많은 부분들에서 여성이라는 이름으로, 약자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희생되고 학대당하는 그런 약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려고 한 게 아닐까 해요. 전체적인 이야기는 이렇게 권력을 가진 귀족층에게 하인으로 들어가서 그 아이를 낳지 못하는 부인을 대신해서 아이를 낳아주고, 낳자마자 아이를 뺏기고 또다시 쫓겨나서 이렇게 여러 집을 전전하면서 아이를 낳고 결국에는 노동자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그런 시녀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고요.
정말 사람이 얼마나 잔인할 수 있고 인권 탄압이 얼마나 심하고 어떤 성이나 여성의 신체를 권력화하는 부분에 대해서 잔인함이나 이런 공포감이 느껴질 정도로 그런 부분들을 자세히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페미니즘이라든지 여성 성평등 운동이나 데이트 폭력 방지 운동이 활발하게 벌어지고 또 미투 운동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국내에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여성을 보호하기 위한 법이 제정이 되고 인식이 퍼지고 있다 할지라도 또 여러 사회에서, 국제사회에서는 아직도 종교라는 이름으로 또한 경제력인 적인 문제나 신체적인, 육체적인 힘의 차이로 인해서 많은 여성들이 또한 약자들이 착취를 당하고 학대를 당하고 고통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소설을 읽는 학생들은 꼭 이것을 페미니즘 문제만으로 받아들이거나 성평등과 관련된 문제로 받아들이거나 국내 문제로만 받아들이지 말고 정말 국제사회에서 그 탄압받는 여성들 또는 약자들에 대한 그런 목소리로 읽는다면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저는 이 소설 안에서 가장 잔인하게 느껴지면서도 또 중요하게 다가왔던 부분이 있는데요. 그건 뭐냐면 이렇게 시녀가 되고 대리출산을 해야 하는 여성들을 모아두고 세뇌를 시키고 또 훈련을 시키는 그 교육 과정 중에 한 장면인데요. 이렇게 너희는 신의 이름에 따라 성경에 따라서 복종하고 아이를 낳아야 하고 이 일은 오히려 축복받은 일이다. 너희는 선택받은 자다. 이렇게 시녀들을 세뇌를 시키는데요. 그 중에서 제일 소름 끼치면서 현실사회 문제와 연결할 수 있는 부분이 한 여성이 어린 시절에 집단 성범죄를 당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시녀들이 둘러싸고 모여서 그 감독관의 지시에 따라서 그런 일을 당한 거는 너의 잘못이다. 네가 유도했다. 네가 행동을 잘못했다. 하면서 오히려 그 피해자 여성에게 죄책감을 심어주는 그런 장면이 너무나 소름이 끼쳤는데요. 우리가 성범죄 피해를 당한 여성에게 가끔씩 악플에 이런 말이 있죠. 그러니까 여자가 왜 늦은 시간에 다녀서, 왜 짧은 옷을 입고 다녀서, 네가 당할 만한 짓을 했겠지, 스토킹 당할 만한 행동을 했겠지, 여지를 줬겠지. 이렇게 다른 사람의 범죄 피해에 대해서 너무나 쉽게 함부로 오히려 피해자를 가해자 취급을 하면서 공격하는 그런 댓글들이나 의견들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장면을 볼 때 그게 생각나서 오히려 그 피해자들의 2차 피해를 주고 고통을 주는 그런 장면을 대신해서 묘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요즘에 점점 국내에서도 온라인을 통한 그런 잔혹범죄나 청소년을 상대로 한 성범죄가 늘어나고 있어서 저도 공포감과 경각심을 느끼고 있는데요. 물론 일부의 극단적인 사례만 과장해서 방송을 하기 때문에 그게 크게 와닿을 수도 있겠지만 온라인에서 알게 된 사람이 만나주지 않는다고 해서 여자친구나 남자친구가 이별을 통보했다고 해서 찾아가서 일가족을 살해하거나 잔혹한 스토킹 범죄를 저지르는 이런 사건들이 사회에서 이슈가 되고 있어서 더 국제학교에서 이 책을 학생들에게 가르치면서 문학을 통해서 경각심을 주고 또 성교육과 우리가 범죄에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거기에 대한 어떤 인식을 심어주기 위한 게 아닐까 해요. 전체적인 내용을 학생들이 읽어보면서 또 스스로 공부를 하고 나중에 줄거리와 관련된 부분은 오디오 파일로 전해주도록 하고 오늘은 저에게 가장 인상 깊게 다가왔던 부분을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책의 뒷부분에 이렇게 배경이 잠깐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읽어드리자면 21세기 중반 전 지구적 전쟁과 환경오염으로 출생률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미국은 극심한 혼란 상태에 빠진다. 이때를 틈타 가부장제와 성경을 근본으로 한 전체주의 국가 길리아드가 일어나 국민들을 폭력으로 억압하는데 특히 여성들을 여러 계급으로 분류하여 교묘하게 통제하고 착취하기 시작한다. 평화롭게 살던 주인공은 어느 날 갑자기 이름과 가족을 뺏긴 채 사령관의 시녀가 되어 삼엄한 감시 속에 그의 아이를 수태하도록 강요받는다. 성과 권력의 어두운 관계를 적나라하게 드러낸 소설. 우리가 디스토피아 소설이라고 하면 보통 멋진 신세계나 1984나 동물농장이나 이렇게 남성 작가들의 작품 위주로 읽고 학습을 하게 되는데 그 안에서도 어떤 여성이나 여성의 성에 대해서는 함부로 하거나 심지어는 여성에게 폭력을 행사하는 장면이 적나라하게 드러나기도 하는데요. 아마 당시에 사회 인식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한 그 당시에는 작가로 주로 활동을 했던 그런 작가들이 남성이었기 때문에 그런 문제가 또 있을 수도 있지만 거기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또 다른 시각에서 약자의 시선에서 경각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디스토피아 소설이자 페미니즘 작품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이 소설의 앞부분에 5장의 낮잠이라는 챕터의 한 부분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제닌이라는 그 여성이 등장하는데요.
제닌이 일어나 14살 때 집단 강간당하고 낙태를 해야 했던 경험을 간증한다. 지난주에도 똑같은 이야기를 했다. 이야기하고 있는 그녀를 보면 심지어 그런 경험이 자랑스러워 보이기까지 한다. 애초에 꾸며낸 이야기인지도 모른다. 하지만 그게 누구의 잘못이었지요? 헬레나 아주머니가 통통한 손가락 하나를 치켜들며 말합니다. 그녀의 잘못입니다. 그녀의 잘못입니다. 그녀의 잘못입니다. 우리는 재창한다. 그들을 부추긴 게 누구죠? 헬레나 아주머니는 감독관이자 그 교육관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대견하다는 듯이 환하게 웃으며 말한다. 그녀가 그랬습니다. 그녀가 그랬습니다. 그녀가 그랬습니다. 어째서 그렇게 끔찍한 일이 일어나는 걸 하느님께서 허락하는 걸까요? 그녀에게 가르침을 주기 위해서입니다. 지난주 제니는 큰 소리로 엉엉 울음을 터뜨렸다. 제 잘못이었습니다. 제 잘못이었습니다. 제가 그들을 부추겼습니다. 고통받을 만한 짓을 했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성범죄자들을 말하는 거겠죠? 아주 좋아요, 제닌. 리디아 아주머니가 말한다. 아주 훌륭한 본보기가 되어주었어. 이렇게 정말 너무나 끔찍하고 잔인한 장면들이 이제 소설에 곳곳에 등장을 하면서 우리가 좀 경각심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작품인데요. 마주하기 좀 꺼려지는 부분이고 또한 성범죄, 미성년자 성범죄, 어떤 성의 권력화, 여성의 신체와 데이트 폭력, 약자들에 대한 학대 이런 부분은 좀 꺼려지는 부분이고 우리가 쉽게 대화의 화제에 올리기 어려운 주제들이지만 오히려 IB 문학 과정과 국제 과정에서는 학생들이 이것을 문학을 통해서 또한 디스토피아 사회를 통해서 스스로 깨닫고 생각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소설에 대해서 자세한 이야기는 여기까지 마치고요. 정말 학생들이 직접 이 책을 읽어보면서 앞으로 벌어질 미래사회의 문제라든지 성범죄 문제라든지 온라인 성범죄, 또 미성년자 범죄, 또 성의 권력화, 페미니즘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직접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 다소 좀 어려운 이야기였지만 학생들에게 IB 영어 과정과 국제 과정에서 자주 다뤄지는 그 책과 또 작가를 소개할 수 있어서 저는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